자율주행 자동차는 어떻게 움직일까? AI와 센서의 비밀, 자율주행 자동차, 운전자가 없이 도로를 달리는 이 놀라운 기술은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도로를 읽고 보행자를 피하고 교통 신호를 따르는 비밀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자율주행 자동차의 핵심인 AI와 센서 기술의 역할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율주행의 뇌, 인공지능 AI. 자율주행 자동차의 모든 판단과 행동은 AI가 주도합니다. 말 그대로 자동차의 뇌 역할을 하는 겁니다. 1. 기계학습과 딥러닝. AI는 기계학습과 딥러닝 기술을 활용해 도로 데이터를 학습합니다. 예를 들어 교통 신호를 인식하거나 보행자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것처럼요. 2. 실시간 데이터 분석. 도로 상황은 매 순간 달라지죠. AI는 센서를 통해 수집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며 최적의 경로와 행동을 결정합니다. 3. 시뮬레이션 학습. AI는 가상 환경에서 수백만 가지 시나리오를 통해 예측과 대처 능력을 훈련받습니다. 눈길, 비, 교통체증 같은 다양한 상황을 학습하죠. 두 번째, 자동차의 눈과 귀, 센서 기술. AI가 뇌라면 센서는 자동차의 눈과 귀에 해당합니다. 이 센서들이 차량 주변을 관찰하고 상황을 인식하도록 돕는 겁니다. 1. 라이다 LiDAR. 라이다는 레이저를 발사해 물체와의 거리를 측정하는 기술입니다. 주변 환경의 3D 지도를 만들어 장애물을 감지하고 회피하는 데 사용되죠. 2. 카메라. 카메라는 색상과 디테일을 인식합니다. 신호등의 색, 도로 표지판, 보행자 등을 읽어내 차량이 시각적으로 주변을 이해하게 만듭니다. 3. 레이더. 레이더는 전파를 이용해 물체의 속도와 위치를 측정합니다. 특히 앞차와의 거리 유지나 다른 차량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데 유용하죠. 4. 초음파 센서. 초음파 센서는 차량에 근접한 물체를 감지합니다. 주로 주차나 저속 주행 시 사용됩니다. 세 번째, 센서와 AI의 협력. 완벽한 팀워크. 자율주행 자동차가 움직이는 진짜 비결은 센서와 AI의 협업입니다. 이들은 어떻게 데이터를 주고받으며 차량을 움직일까요? 1. 데이터 수집. 센서들이 주변 환경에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예를 들어 라이다는 차량 주변의 장애물을, 카메라는 신호등과 보행자를, 레이더는 앞차의 속도를 측정하죠. 2. 데이터 분석. AI는 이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차량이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 결정합니다. 멈춰야 할 때 멈추고 좌회전을 해야 할 때 정확히 방향을 틀죠. 3. 차량 제어. AI의 결정에 따라 차량의 브레이크, 가속 페달, 핸들이 조작됩니다. 이렇게 차량은 스스로 주행을 이어갑니다. 네 번째, 자율주행 기술의 현재와 미래. 자율주행 자동차는 현재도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술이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1. 현재 상용화된 자율주행 기술은 대부분 레벨 23 수준입니다. 차량이 특정 조건에서 주행을 보조하거나 일부 상황에서 스스로 주행할 수 있죠. 2. 미래, 완전 자율주행, 즉 레벨 5로 가는 길은 여전히 도전 과제가 많습니다. 하지만 AI와 센서 기술의 발전으로 그날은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결론. AI와 센서, 자율주행의 심장. 자율주행 자동차는 AI와 센서가 협력해 도로를 읽고 판단하며 움직이는 혁신 기술입니다. 이 기술이 발전할수록 우리의 일상은 더 안전하고 편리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율주행 자동차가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미래 교통 혁신의 주역을 함께 지켜보시죠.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미래 기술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